안녕하세요. 내가 다 <laughs> 자, 물이 줄어 주, 주, 이렇게 하면 물이 줄어들어야죠. 내가 해명하겠습니다. 이거를 어디 이렇게 여기 놔둔 다음 이거를 갖다 놓은 다음에 이쪽 여기다 부어보겠습니다. 이제 찼죠? 근데 이건 아직 남아있어요. 아, 이거 보일려나 모르겠네. 일단 이거를 넘친다, 넘친다. 자, 이거 남아있습니다. 이거 이거 다 아닙니다. 그리고 또 줄어들여야 되죠? 이렇게 흘렀는데도, 이건 꽉 찼는데도 흘렀는데도 아직 남아있어요. 이거 사기입니다.